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종교 사기 범죄 피해 보상 운동을 대규모로 전개해야 된다, 이러한 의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도 제이티비씨 그리고 엠비씨 실화탐사대 방송을 보면서 이 종교 범죄 문제, 종교 사기 문제, 종교 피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가 어, 깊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종교 사기 그리고 종교 범죄, 뭐 성범죄라든지 성, 성추행이라든지 또는 각종 종교 사기 문제에 대해서 피해 보상 운동을 강력하게 전개해야 한다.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반 피해자들이 너무나 많고, 특히나 이 암 환자, 암 환자들에게 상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신격화된 교주의 행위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 많은 가족들이 고통과 시련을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정황이 놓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종교 사기 범죄에 대한 철저한 피해 보상 운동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일공 팔칠이육 팔팔오구로 연락을 해주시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들도 이 종교 사기 범죄 피해 보상 운동을 철저하게 전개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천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훌륭한 그러한 또 법률가를 선임해가지고 사회 정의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법률가가 선이 되, 선임이 되어서 반드시 이 문제를 뿌리 뽑는데 총력을 기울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음이 따뜻해야 돼요. 법률가가 마음이 따뜻하면서도 사회 정의에 대한 철저한 사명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회 정의에 대한 철저한 사명감이 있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공분과 분노를 함께 느껴야 하고, 그리고 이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함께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정부와 수사기관들 그리고 피해자들, 국민이 직접 나서야 할 때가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많은 이런 종교사기 범죄에 피해를 받으신 분들은 이 피해 보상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상담 전화 공일공 팔칠이육 팔팔오구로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들이 함께 여러분들과 모임의 자리도 갖고 함께 우리가 토론하고 그리고 준비하고 그리고 전화 상담도 가능하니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대화 나누면서 문제 해결에 총력을 기울이는 그러한 활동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밴드에 보면은 종교범죄 대책협의회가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다양한 정보를 접하시고 함께 대화를 나눠주시고 상담 전화로 직접 연락을 주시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뭐 댓글이라든지 또는 저에게도 직접 전화를 주시고 이메일이나 문자를 주셔도 됩니다. 제 그 영상에 이제 그 이메일이나 전화번호가 공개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시고요. 어, 저는 여러분들과 통화할 때 절대 녹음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게 말씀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의 한도 다 얘기를 하셔도 됩니다. 제가 충분히 공감하고 그래서 팩트 체크를 철저하게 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수사기관, 정부기관, 그리고 언론 방송에 정보를 제공해가지고 반드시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피해 보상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